힘들다. 힘이 든다. 힘이 겨웁다. 누구에게도 보일 수 없는 나의 속마음. 친구에게 말할까? 언니를 찾아갈까? 엄마를 불러볼까? 전화기를 들었다 놓았다 여러 번 클렌징크림으로 화장을 지운다. 자연 그대로의 내 모습을 보며 내가 나를 위로한다. 괜찮아, 괜찮아. 사랑해, 사랑해, 힘내. 누구나 사는 건 비슷비슷해. 나에게 속삭이는 나지막한 목소리에 한 송이 꽃으로 피어난다. 서윤덕 시인의 내가 나에게 였습니다.